안녕하십니까. 파주운정신도시 디에트르 에듀타운 모집 공고가 금방 나왔습니다. 수도권 청약 가능하고 GTX A 실거주 의무는 없다. 추첨제 가능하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는 경기도 파주시 다율동 A 삼십팔 블록이 되겠습니다. 사백팔십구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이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GTX A 앞으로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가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청약 접수 보겠습니다. 특별 공급이 사월 십일일, 일 순위가 사월 십이일, 이 순위가 사월 십삼일, 기타 경기, 기타 지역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입니다. 그래서 팔십사 에이가 칠십사, 팔십사 비가 구십일, 팔십사 씨가 백구십이, 팔십사 씨가 제일 많네요. 그 다음 백십육이 육십사, 백십팔이 육십팔, 그래서 사백팔십구, 그래서 일반이 이백사십구, 특별히 이백사십 되겠습니다. 공급가액 보겠습니다. 여기 팔십사 에이가 오억 천구백 정도 되네요. 이것은 최고가 금액입니다. 팔십사 비가 사억 구천팔백 정도, 그 다음 팔십사 씨가 사억 팔천 정도, 그 다음 백십육이 육억 오천, 백십팔이 육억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뒤에 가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면요. 여기가 운정 신도시 아이파크, 그래서 여기가 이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사 평이 구억 칠천 정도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십삼 평, 사십삼 평이 보니까 여기 아이파크 운정신도시 십오억 그렇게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올라가지고 이것이 뭔 조작이 아니냐 그렇게 나왔는데, 부동산 거래한 그런 부동산에선 실거주다 그렇게 이야기가 되었었죠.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이렇게 십오억 이렇게 이천오백으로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여기 디에트로 여기 여기에서 운정역 경의중앙선까지 자동차로는 한 십오 분 정도 육 점 칠 킬로미터 되어 있네요. 도보로는 한 사 점 칠 킬로미터인데 이건 도보권은 아니죠. 대중교통은 보니까 삼십구 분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운정역까지 이렇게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여기에 보니까 아, 여기 디에트로에서 운정 경의선까지 여기 대중교통으로 삼십구 분 정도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아, 여기가 바로 어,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여기가 바로 디에트로 A 삼십팔 블록이 이렇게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한번 음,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어, 디에트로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쭉 보면 공공청사도 이렇게 들어오고요. 어, 이렇게 주변에 학교도 이렇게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GTX A 노선, GTX A가 이렇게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다. 어, 여기는 너무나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예, 그때 구태여 뭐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사업계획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계획을 보니까 여기 대방건설이 시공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칠 개동이 되겠다. 그 다음 여기 보니까 단지 소개를 보겠습니다. 단지 소개를 이렇게 보는데 쭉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유로운 주차 공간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아파트 보면 주차 공간 때문에 이렇게 항상 말썽을 일으킵니다. 단지 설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어, 이백일 동에서 쭉 가서 이백칠 동까지 이렇게 여기가 중학교 예정지역, 그렇게 문화공원도 있고요. 고등학교, 어, 이렇게 쭉 유치원, 초등학교 이렇게 이제 학교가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학세권이라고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공청사인데 우체국, 지구대 주민센터가 이렇게 들어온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타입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이렇게 쓰리 베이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욕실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발코니가 여기에 있네요. 그 다음 음, 팔십, 백십육 그 타입을 한번 볼까요? 백십육 타입. 백십육 타입을 보니까 이것도 쓰리 베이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침실 하나, 아, 여기 침실 삼, 침실 이 그렇게 되어 있죠. 욕실이 두 개 있고, 어, 그렇게 맞통풍으로 되어 있다. 다음 보겠습니다. 어, 그 다음 백, 어, 여기 십팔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백십팔 비 타입을 보니까, 어, 여기도 이렇게 쓰리 베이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맞통풍으로 되어 있고 침실 일, 이, 삼 이렇게 되어 있고 드레스룸, 그 다음 발코니가 여기다 놨네요. 어, 욕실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한번, 음, 분양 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한번 보면 여기가 보니까, 아, 사월 십일일 특별 공급, 사월 십일 일 순위 접수, 사월 십삼일 이 순위 접수, 당첨자 발표가 사월 이십일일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게 분양가격, 아까 분양가격을 말씀드렸는데요. 분양가격을 보니까 이렇게 팔십사 에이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중도금 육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는 이자 후불제로 되겠습니다. 어, 여기 계약금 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죠. 세대별 분양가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 팔십사 에이가 사억 칠천에서 이렇게 십 층 이상 되니까 오억 천구백 정도, 팔십사 비가 여기 사억 오천팔백에서 이렇게 십 층 이상이 사억 구천팔백 정도, 그 다음 팔십사 씨가 사억 사천백에서 이렇게 쭉 가서 십 층이 여기 사억 팔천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 백십육, 어, 백십육이 가격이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육억 오천칠백 정도, 그 다음 백십팔 비 이렇게 육억 정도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중도금 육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가 이자 후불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잔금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발코니 확장비가 여기가 팔십사가, 어, 육백팔십사만 원 이렇게 여기서 많이 여기서 이익을 챙기려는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예, 그렇게 적당하네요. 육억, 아, 저 육백팔십사만 원, 사백, 육백칠십만 원. 그 다음 여기, 여기는, 어, 육백, 그, 어, 만 원 정도. 그 다음 여기가, 아, 보니까 백십육 에이가, 아, 어, 천오십칠만 원 정도 되고, 그 다음 여기에 보니까, 아, 백십팔 비가 어느 정도 되는가 봤더니 팔백이십일만 원 정도. 괜찮네요. 이 정도면 되면. 어, 그리고 여기 청약 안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청약 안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그러면 하나하나 한번 들어가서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니까요. 여기 먼저 첫 번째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민영주택 일 순위. 그래서 여기가, 어, 전용 팔십사 이하에서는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및 추첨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가 있네요. 그 다음, 어, 전용 팔십오 초과에서는 추첨제가 많아요. 팔십오 초과에서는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가 칠십 퍼센트 됩니다. 팔십오 초과에서는 그래서 추첨제가 칠십 퍼센트 어, 이렇게 된다는 거, 어, 참고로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재당점 제한은 십 년이다. 십 년이죠. 십 년이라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 보니까 대출 중도금 오십 퍼센트, 어, 이자 후불제로 된다. 그렇게 아시고요. 그 다음 여기 에, 십 년이다. 재당첨 제한이 십 년이라는 거 알도록 하시고, 청약통장은 어느 그 타입이든지 이 년 이십사 개월을 넣어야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 여기 발코니 확장비 아까 얘기했죠? 어, 여기 있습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 두면, 어, 뭐 그렇게 적당하다. 여기서 이익을 많이 취하려는 회사들이 있죠. 그 다음 여기 보니까 가격이 이렇게 쭉 세부적으로 아까 나왔고요. 그것은, 음, 아까 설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조금 요약해서 간단히 요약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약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재당첨 제한, 등기 후 전매가 된다. 재당첨 제한이 십 년이다. 어, 전매 제한은 등기 후 전매가 되고요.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청약통장은 어느 것이든지 이십사 개월은 있어야 한다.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한다. 그리고 전용 팔십오 이하에서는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인데 전용 팔십오 초과에서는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가 칠십 퍼센트. 음, 이것이 맞네요. 추첨제가. 여기에 많이 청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만 십구 세 이상 자 또는 세대 주인자, 미성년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거 참고하시도록 하시고, 파주시 거주자 일 년 삼십 퍼센트, 그 다음 경기도 육 개월 이상 이십 퍼센트, 수도권, 어, 육 개월 오십 퍼센트 그렇게 되겠습니다. 파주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합니다. 일 년 이상이야, 그죠? 경기도 육 개월 이십 퍼센트를 모집해요. 수도권 어, 육 개월 그 거주자 오십 퍼센트를 모집하게 되겠습니다. 어, 중도금 육십 퍼센트 등 중도금 무이자 오십 퍼센트 이렇게 나간다. 발코니 확장비 아까 얘기했죠? 어, 그 정도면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청약하실 분들은, 음, 이렇게 청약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